오늘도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보호하시면서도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음모는 계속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날이 새니 유대인들이 모의하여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임에 참여한 사람만 무려 사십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를 하였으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바울을 죽이겠다는 그들의 비장한 태도를 나타낼 뿐 그것이 실패할 경우 그들이 주-, 굶어 죽겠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랍비들이 허용했던 네 가지 지키지도 않아도 될 맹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첫째, 선동에 의한 맹세. 둘째, 과장된 맹세. 셋째, 잘못된 맹세. 넷째, 억압 때문에 이루어질 수 없는 맹세. 이렇게 당시 랍비들은 지키지 않아도 될 맹세에 대해서 기준이 있었습니다. <coughs> 그러기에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결코 마시지도 먹지도 않겠다는 그들의 맹세는 과장된 맹세에 속하므로 굳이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될 맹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그만큼 바울을 죽이겠다는 그들의 태도는 분명했다는 것입니다. 이윽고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로 맹세하고 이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먼저 로마 군병들이 지키고 있는 안토니오 요새 밖으로 바울을 유인해 낼 수 있는 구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이 성전의 북쪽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에서 성전의 남서쪽에 있는 산헤드린 공회당으로 갈 동안 예루살렘의 그 좁은 거리에서 잠복해 있다가 바울을 죽여 없애버리기로 결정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던 바울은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이 음모를 듣고 서둘러 병영에 들어가서 바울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그의 서신서에조차에서도 전혀 언급이 없었던 그의 가족 상황에 대해서 처음으로 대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유대인들의 음모를 알려준 사람이 바울의 생질이라면 바울은 그의 외삼촌이 된다는 것이죠. 이는 바울에게 있어서 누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편 생질인 그 청년이 유대인들의 극비 상황인 바울의 암살 계획을 사전에 알 수 있었다는 것은 결국 그가 공회에서 신임을 받고 있는 상당한 지위의 소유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전혀 예상치도 못하게 바울의 생질을 통하여서 바울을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을 이방 사도로 세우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를 비참하게 죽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포기하거나 대적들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십구 절을 보십시오. 천부장은 바울과 백부장을 통해서 그에게 온 바울의 생질에 손을 잡고 물러가 그가 온 용무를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의 생질은 자신의 용무, 즉 사십여 명의 유대인 열성당원들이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꾸민 계략을 소상히 아뢰면서 천부장에게 결코 그들의 계략에 넘어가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십이 절에 천부장은 그를 보내면서 이 정보를 내게 제공하였다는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당부한 뒤에 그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상황을 살펴볼 때 천부장은 바울에 대한 호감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의 생질의 말을 신뢰하였음이 틀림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이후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유대인들의 음모를 알아차린 천부장은 백부장 두 사람을 불러서 오늘 밤 아홉 시에 가이사랴로 출발할 수 있도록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목숨이 예루살렘에서는 결코 안전하지 못하며 당시 유대 지방의 총독인 벨릭스에게로 보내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천부장은 유대인들의 음모자들이 눈치를 채지 못하도록 밤 아홉 시에 은밀히 바울을 가이사랴로 보낼 완전한 준비를 진행을 시켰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천부장이 동원한 병사들은 그의 지휘 아래 있는 병사들의 약 반에 해당되는 숫자로서 안토니아 요새 수비대의 거의 절반이 되는 인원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천부장이 바울의 안전과 그를 가이사랴로 호송하는 속도에 얼마나 주의를 기다리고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십사 절도 보십시오. 천부장은 또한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 무사히 호송될 수 있도록 그를 태울 짐승도 마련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는 그만큼 천부장이 바울을 각별히 생각하여서 바울을 죄수가 아닌 마치 한 나라의 중요한 사신처럼 그를 대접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 천부장은 바울을 다른 곳도 아닌 벨릭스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로 보냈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 이, 그 이유에 대한 답은 당시 가이사랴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인가에 대해서 알게 되면 그 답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 가이사랴라는 지역은 해안 도시로서 갈멜산에서 약 남쪽으로 삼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바울이 당시 머물던 예루살렘에서는 북서쪽으로 약 백사 킬로미터 지점에 있었던 위치에 있던 지역이 바로 가이사랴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이사랴의 지역의 원래 지명은 페니키아인의 성 또는 요새, 스트라톤, 스트라토의 탑이라고 불렸고 헤롯 왕 때에 와서 가이사랴라고 일컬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 지명은 헤롯이 그 성읍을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토로부터 넘겨받은 것, 넘겨받은 후에 그것을 기념하여서 가이사랴라고 명령한 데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총독들의 통치하에서 이 가이사랴는, 가이사랴는 총독청 주둔지와 팔레스타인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이런 까닭에 당시 유대 총독 벨릭스는 가이사랴에 머물고 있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곳, 그곳 성 주민들은 소수의 유대인들도 있었지만 대부분들이 이교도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에게는 예루살렘보다 가이사랴가 보다 더 안전한 장소였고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천부장은 바이샤, 바울을 가이사랴로 보내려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후 천부장은 이십육 절에 보시면 자신의 이름을 밝히며 벨릭스 총독을 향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바울이 유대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죽임을 당할 뻔했지만 자신이 바울을 처음부터 로마 시민인 것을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그를 구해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대 사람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소하는지를 알아보려고 자신은 그들의 의회로 그를 데리고 가서 신문을 하였지만 그가 사형을 당하거나 갇힐 만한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자신은 알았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아무런 죄가 없는 바울을 해하려고 하는 음모가 있다는 정보를 자신이 들었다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 나는 당장에 그를 총독님에게로 보내는 바라고 이렇게 편지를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천부장이 벨릭스 총독에게 변하는 편지를, 편지 내용을 보면 바울이 아무런 죄가 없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이 로마의 시민권자를 가진 바울을 죽이지 않았다는 점 등 자신의 공로를 은근히 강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후 그 군인들은 천부장에 의해서 명령을 받은 대로 바울을 넘겨받아서 밤에 안디바드리아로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십, 삼십이 절에 보시면 이튿날 기병들에게 바울을 소, 바울을 호송하게 맡기고 그들은 병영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안디바드리아에서 가이사랴까지의 거리는 약 사십 킬로미터인데 그 거리에는 더 이상 유대인들에 대한 위험이 없다고 판단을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 삼십삼 절에 보시면 기병들이 가이사랴에 이르러서 천부장의 편지를 총독에게 전달하였고 바울도 그 앞에 데려다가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간단한 신문 이후 바울은 헤롯궁에 갇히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그 방법은 우리가 전혀 예상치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그의 생질인 청년이 유대인들의 계략을 알고 자신에게 알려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생질을 통하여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계약을, 계략을 바울에게 알려주셨고 이에 대해서 천부장의 적극적인 개입을 통하여 바울은 죽음의 위협에서 화를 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천부장이 바울을 보낸 곳이 가이사랴였다는 것을 주목해 보십시오. 또한 바울의 안전을 위하여 천부장이 자신의 지휘 아래 있는 병사들의 약 반에 되는 해당되는 숫자로 바울을 보호한 것을 보십시오. 또한 삼십이 절에 천부장의 군인들이 바울이 유대인들로부터 위험이 없다고 판단된 곳까지 데려다 준 사실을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들로부터 보호하심을 받도록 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생명과 안전을 정말로 철저하게 보살피고 지켜주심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예상 밖의 인물들로 하여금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우시기도 하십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인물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철저히 지키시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복음, 즉 복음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도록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기대와 소망을 갖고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이 아니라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숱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가이사랴로 갔습니다. 근데 가이사랴에는 누가 거주를 하고 있었습니까? 바로 로마 총독부와 로마의 군대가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바울에게 나타나 말씀하신 바 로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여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고난 속 보호하심 가운데 그 뜻을 이루는 장소로 바울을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이를 보면 정말로 하나님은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들에 대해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주신 의미 있는 현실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 가운데 다양한 일들이 있다고 한들 그 일들 안에는 반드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바울을 들어 가이사랴로 가서 로마 총독부 사람들을 포함한 로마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나는 주어진 현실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무슨 뜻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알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를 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면서 차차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또한 매일 주어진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인도하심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실 뜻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